안녕하세요. 1mm재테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부동산 분야로 약 2달간 구직하는 과정에서 터득한 이 회사가 기획부동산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작해 보았습니다. 부동산 분야로 구직을 하시는 많은 취준생분들은 참고하셔서 좋은 직장 구하는 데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획부동산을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 짧지만 약 2달 동안 부동산 분야로 취업을 해보기 위해서 채용 공고도 보고 전화도 해보고 면접에 가서 얘기를 나눈 결과 기획부동산들의 동일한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일단 회사 이름만 보고는 이 회사가 기획부동산인지 아닌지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유의하셔야 하죠. 자, 먼저 기획부동산이 올린 채용 공고를 보면 동일한 내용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부동산 종합자산관리나 부동산 컨설턴트라는 직무를 채용하고 급여는 모두 기본급에 인센티브나 성과금을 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부동산 회사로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공인중개사 사무소나 중개법인이 아닌 회사가 올린 채용 공고에 이런 내용이 있다? 그렇다면 기획부동산이라고 생각하고 거르셔도 됩니다. 혹시나 이 회사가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면접에 가서 직접 얘기를 나눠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확인사살 겸 면접을 보러 다녔. 앞서 기획부동산들의 채용 공고의 특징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면접을 보러 갔다고 칩시다. 면접 자리에서 면접자와 면접관이 서로 얘기를 나누는데 여기서도 기획부동산들의 특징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들의 회사 소개나 직무 소개를 하는데 우린 부동산 컨설팅을 한다. 개발이 될 땅을 미리 싸게 매입을 해서 고객들에게 제안하고 판매를 한다. 회사와 고객이 윈윈하는 그런 일을 한다 라고 한다면 100만% 기획부동산입니다. 아니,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이 회사의 오너라면 A라는 지역이 개발될 걸 알아요. 그럼 A 지역을 싸게 사는 건 좋아. 근데 이걸 개발되기 전에 왜 팝니까? 직접 개발을 하거나 정부가 개발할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죠. 아니면 A 지역의 부동산을 팔려고 하는 매도자와 사려는 매수자를 중개해줘야죠. 저는 이게 부동산 컨설팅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개발이 될 거라면서 고객들에게 판다? 기획부동산입니다. 여러분, 믿고 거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취업시장에서 채용 공고를 올린 이 부동산 회사가 기획부동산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그 밖에 특징들도 있는데요. 1차 면접 이후 2차 면접이 있는데 그건 교육을 받으면서 진행한다든지 혹은 취업 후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사라고 은근히 권한다든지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기획부동산에 대해서 알아볼 때 재밌게 읽어본 기획부동산 취업 후기 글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획부동산이 많은 것 같아서 놀랐었고 기획부동산에 대한 피해 사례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알려드릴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진짜 그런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면접 보러 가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